자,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. 조군님, 저 화이트 컴퓨터, 화이트 감성으로 가고 싶습니다. 그럽니다. 어, 그래요? 화이트 감성으로 좀 돈이 비싸지는데? 그러면은, 어, 그러면 저는 케이스만 화이트로 하고 금전적인 부분을 타협 보겠습니다. 그럽니다. 그럼 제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? 아, 존나 안 이쁜데 그렇게 하면. 근데 눈으로 안 보니까 못 믿어. 그래서 보여줄 거예요, 룽룽님. 자, 봐봐. 다음으로. 자, 화이트 컴퓨터를 산대. 내 말을 들었어. 화이트 컴퓨터를 할 건데 화이트까지 안에 맞춘대. 어, 그래요? 돈이 좀 들더라도 그래요. 안에까지 화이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했어. 그래, 내 말 잘 듣는구나. 후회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. 해가지고 딱 해줘, 해드려. 화이트를 딱 해줬어. 자, 어때? 딱 첫 보기의 느낌이. 응? 아, 화이트하구나. 이것이 화이트 감성. 아, 예쁘다. 그래, 화이트라면 이 정도지. 요런단 말이야. 응? 그렇게 얘기해. 마릉릉이처럼 다. 난 케이스만 화이트면 돼요. 자, 이거 기억해놓고 있어. 그러다가 내 말 안 들어? 다 필요 없어요. 나 안쪽에 블랙이어도 돼. 응? 나 안쪽에 블랙이어도 된다고. 딱 해. 딱 샀는데 이래. 애매해? 응? 애매해? 아, 이거 그래픽카드만 좀 바꿨으면, 아, 이거 메인보드만 좀 바꿨으면 이라는 생각이 딱 아쉬운데 딱 조립해놨더니 이렇게 돼. 응? 나름대로 씨피유 쿨러도 화이트로 갔는데 애매해? 그래, 나름대로 화이트로 왔으면 그래도 예뻤겠는데, 응? 참 애매해졌어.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. 그러다가 또 이런 분이 있어. 그래픽카드만이라도 블랙으로 가성비로 가겠다 했어. 애매해. 이게 아니 나름대로 화이트 컨셉 한다고 돈은 돈대로 집어넣어놓고 알지비도 갖다 때려 먹어놓고 이뻐 이게? 이뻐? 볼 때마다 생각나지. 아, 내가 그냥 화이트로 할걸. 그냥 거기서 삼, 사만 원 더 쓸걸. 조군님 말 들을걸. 이래. 이런, 이런 거 만들어 주다가 나도 되져버리겠는 거지 이제. 야, 이거 언제까지 얘기해야 되나? 아, 이거 화이트, 응, 안쪽에 블랙 가면 안 이쁘다고 언제까지 얘기해야 되나? 그랬는데 이번에 막 삼백만 원짜리 들어왔는데 와, 와, 화이트로 맞췄는데 안에가 검정색이야. 라이저 키트까지 갔는데 막 검정색이야. 미쳐버리겠거든. 이뻐 이게? 이게 이뻐? 와, 미쳐버려. 응? 근데 그 사람이 두 대를 사갔네. 화이트 이번에는 이제 아야 나는 그냥 케이스 이걸로 할래요 이랬어. 응? 솔직하게 말해봐. 여기 가슴을 얹고 말해보라고. 이뻐? 화이트 감성 기가 막혀 지려? 미쳐버린다니까. 그러다가 알았어요. 조군님 말 들을게요. 조군님 말 들을게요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얼마나 편하네. 응? 다음으로 사이다를 먹은 것 같아. 고구마만 먹다가. 그러다가 아, 저는 수냉까지 갈 생각 없지만 그래도 조군님 말 따라서 쿨러도 화이트로 가겠습니다. 그래, 잘 생각했다. 야, 나름대로 편하네.
응? 그래요? 안 그래요? 자, 그랬는데 이 사람은 또 그래. 아, 쿨러는 화이트까지 가도 되는데 난 글카는 안 따져요. 의미 없잖아요. 응? 의미 없네 진짜. 왜 그러는 거야 대체? 나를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돌아버리겠는 거지 나도. 그래서 마릉님한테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. 화이트 할 거면 제대로 화이트하고, 그거 아니고 어중간하게 화이트 할 거면 블랙이 십만 배, 백만 배, 천만 배 예쁘다. 아까 그 화이트 블랙으로 치환되면 이거요. 얼마나 편안해. 보면서 얼마나 만족도가 뿜뿜 생겨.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 보면은 우와 씨 이거 네 컴퓨터 뭐냐? 존나 멋있다. 우와 이러지. 사람들이 와가지고 와, 네 컴퓨터 존나 멋있다. 누가 그래 이걸 보고? <laughs> 누가 그러냐고. 이걸 보고 존나 멋있다고 누가 그러냐고. 나도 보다가 빡쳐가지고 중고로 팔겠구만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. 화이트 할 거면 화이트로 가라. 그게 애매할 것 같으면 블랙으로 가라. 제발. 만드는 나도 스트레스 받아. 왜? 분명히 이거 받으면 만족도가 낮을 거거든. 그러면 무슨 생각 나는 줄 알아? 나한테 그래. 조군 씹새끼, 이 개새끼, 날 좀 좀 더 적극적으로 말려주지. 난 적극적으로 말렸어. 나는 말렸다고. 적극적으로 말렸다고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